자려고 누웠다가 다리가 살짝 꿈틀거리는 느낌이 들죠. 그러다 갑자기 꽉 하고 종아리를 누군가가 비틀어 쥐는 것처럼 아파와서 벌떡 일어나게 됩니다. 손으로 주무르며 제발 풀려라 중얼거리지만 그 짧은 몇 초가 한 시간처럼 느껴집니다. 운동도 적당히 하고 물도 챙겨 마시는데 왜 이런 고통이 반복되는 걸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몸은 멀쩡하지만 오늘 밤도 갑자기 찾아오지 않을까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검색합니다. 쥐나는 이유, 근육 경련 어떻게 해결? 하지만 답은 늘 비슷하죠. 스트레칭 하세요. 수분 보충하세요. 그런데 이미 다 하고 있는데. 사실 근육 경련에는 평소에 잘 못 느끼는 세 가지 결핍 신호가 숨어 있습니다. 몸은 우리보다 먼저 위험을 감지하고 알려주려는 거예요. 오늘 그 메시지를 정확히 해석해 보겠습니다. 근육이 움직이는 방식은 전기 신호를 주고받는 과정입니다. 이때 마그네슘은 전선의 피복처럼 전기가 셀 틈 없이 안정적으로 흐르게 돕는 필수 미네랄이에요. 그런데 이 마그네슘이 부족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근육은 잠깐 쉬고 싶어도 제멋대로 꽉 조여버리고 풀려고 해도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서 근육 경련이 갑작스럽게 나타납니다. 특히 이런 생활을 해왔다면 위험 신호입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직업 또는 운동 습관, 잦은 술자리 또는 커피 에너지 음료 의존, 스트레스가 많아 신경이 예민할 때, 위장 문제, 설사, 흡수 불량 등, 나트륨 과다 식단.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미 마그네슘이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실제로 연구에서도 확인되었습니다. 국내외 연구팀들은 땀으로 배출되는 미네랄 중 마그네슘 손실이 매우 높다는 사실을 반복적으로 보고했습니다. 특히 뜨거운 환경에서 운동할수록 경련 발생률이 증가했는데 이는 수분 부족 때문만이 아니라 마그네슘 전해질 불균형이 근육 과흥분 상태를 만든 것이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일본 스포츠의학 연구에서는 평소 마그네슘 섭취량이 낮은 성인을 사 주간 관찰한 결과 근육 경련 발생 빈도가 평균 사십이 퍼센트 감소하고 운동 후 회복 감각이 개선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즉, 결핍을 해결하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확실합니다. 오늘부터 바로 할 수 있는 해결 루틴. 밤, 바나나 우유 또는 코코아로 마그네슘 보충. 하루 한 줌 아몬드 캐슈넛 같은 견과류. 운동 전후 미네랄 워터 한 컵. 스트레스 높은 날 이온 음료로 전해질 보충. 단 며칠만 이어도 자다가 갑자기 깨는 일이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근육은 약한 게 아닙니다.
단지 전기가 잘 흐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그네슘이 돌아오면 당신의 근육은 다시 조용하게 제 역할을 해낼 겁니다. 비타민 D는 흔히 뼈의 비타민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근육에게는 힘을 전달하는 배터리 충전기 같은 존재입니다. 이 비타민이 충분해야 칼슘이 근육 안으로 들어가고 신경과 근육이 매끄럽게 연결되며 움직임에 필요한 에너지가 전달됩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생활을 보면 어떨까요? 아침에 실내, 지하철 실내에서 일하고 해가 져서 퇴근. 햇빛을 제대로 받을 틈이 없습니다. 그 결과 몸은 조용히 항의합니다. 다리가 자꾸 힘이 빠지고 조금만 걸어도 허벅지가 뻐근하고 운동 중 갑작스럽게 종아리가 당기고 밤에 쥐가 더 자주 찾아오고 몸은 이미 말하고 있었던 거예요. 비타민 D 부족해. 연구는 뭐라고 할까? 유럽 스포츠의학 연구팀은 겨울철 실내 운동을 즐기는 성인을 대상으로 육 주간 관찰했어요. 그 결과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그룹은 근력 저하가 더 컸고 근육 경련 빈도도 삼십오 퍼센트 더 높았으며 지치지 않고 버티는 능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또한 아시아 연구에서는 햇빛 노출 시간이 하루 십 분 미만인 사람들은 종아리, 발바닥 경련을 경험할 확률이 두 배 이상이라는 결과가 보고되었죠. 즉, 비타민 D 부족은 눈에 보이지 않게 근육의 힘을 뺏고 경련을 쉽게 만들며 회복력까지 떨어뜨리는 공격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해결 루틴, 햇빛은 무료 보약. 오늘부터 아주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점심시간 십에서 십오 분 산책. 팔, 다리 일부라도 햇빛에 노출. 계란 한 개, 연어 고등어 식단, 주 이에서 삼 회. 햇빛 아래 가벼운 맨몸 운동 오 분. 스쿼트 열 개만 해도 오케이. 흐린 날엔 비타민 D 보충제 소량 보충도 고려. 단 이에서 삼 주만 지속해도 다리 힘이 덜 풀리고 운동 후 피로가 덜 남고 경련 빈도가 줄어드는 게 체감됩니다. 비타민 D 부족은 몸이 약해진 것이 아니라 햇빛이 그리운 것일 뿐입니다. 조금만 마음을 내주면 당신의 근육은 다시 튼튼하게 버틸 힘을 되찾습니다. 햇볕 아래 걷는 그 짧은 순간이 오늘 밤 평온한 다리를 선물할 거예요. 비타민 비십이는 우리 몸의 에너지 배달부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비십이가 그 안에 영양을 분해하고 전신의 에너지로 실어 나릅니다. 하지만 이 영양 배달부가 부족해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근육은 에너지를 제대로 받지 못해 기운이 빠진다, 갑자기 조인다의 패턴을 반복하면 경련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비십이는 신경의 절연체 코팅 역할을 하는데 신경이 코팅 없이 드러나면 손발 저림, 찌릿찌릿한 통증, 균형 능력 저하, 이유 없는 근육 조임, 이런 신호들이 나타납니다. 겉으로 보기엔 근육 문제 같지만 사실 신경이 에스오에스를 보내는 상황이에요. 어떤 사람이 특히 조심해야 할까? 고기를 잘 안 먹는 사람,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 흡수가 잘 안 되는 사람, 위 절제술 등 수술 이력이 있는 경우, 커피향이 강한 차를 자주 마시는 사람, 비타민 흡수를 방해하는 약물을 복용 중인 사람, 예를 들어 위산억제제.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비십이 결핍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내 대학 스포츠 과학 연구에서는 비타민 비십이 수치가 낮은 사람이 정상 수치인 사람보다 근육 경련 발생률이 사십팔 퍼센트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다른 임상 연구에서는 비십이가 부족한 그룹에게 육 주간 보충제를 투여했더니 손발 저림 개선, 근육 강도 증가, 야간 경련 빈도 약 삼십칠 퍼센트 감소가 확인되었습니다. 즉 비십이 보충만으로도 근육과 신경의 안정성이 빠르게 회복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부터 실천 가능한 비십이 루틴. 매일 단백질 한 가지, 계란, 닭가슴살, 우유, 요거트 등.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 생선 요리. 증상이 심하면 비십이 보충제로 흡수 효율 높이기. 커피는 식사 후 한 시간이나 두 시간 뒤에 마시기, 흡수 방해 예방. 이렇게만 해도 에너지가 근육에 다시 흐르는 것을 몸이 스스로 알려줄 거예요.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는 건 나 지금 힘이 없어요. 도와줘요. 라는 신호입니다. 에너지 배달부인 비십이를 다시 채워주면 힘 빠지는 다리는 안정감을 되찾고 갑작스러운 경련도 점점 사라집니다. 오늘 한 끼만 바꿔도 그 변화는 이미 시작된 거예요. 근육 경련이 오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내가 뭔가 잘못했나 보다. 운동을 무리했나? 노화인가? 하지만 사실 근육은 늘 우리 편입니다. 경련은 몸이 고장난 신호가 아니라 이제는 나를 제대로 돌봐줄 때야 라는 도움 요청이에요. 근육은 하루 종일 우리를 위해 일합니다. 걷고 앉고 뛰고 무언가 들고. 우리는 그 고마움에 비해 정말 무심하게 살죠. 그러다 어느 순간 근육은 도저히 참을 수 없을 때 마지막 수단으로 강하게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게 바로 쥐입니다. 국제근신경 연구팀은 근육 경련이 반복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 세포 수준의 피로가 누적되어 있었고 전해질 비타민 흡수 효율이 낮았으며 신경 전달 속도가 저하되어 있었어요. 또한 이천이십사 년 스포츠 의학 연구에서는 근육 경련이 자주 오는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을 비교했더니 회복 능력 이십팔 퍼센트 감소. 근육 지구력 평균 십구 퍼센트 낮음. 스트레스 수치가 월등히 높은 경향. 즉 경련은 영양적 불균형, 과한 스트레스, 부족한 회복이 만나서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몸은 절대 아무 이유 없이 경련을 만들지 않습니다. 경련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만약 몸이 아무 신호도 보내지 않는다면 문제는 더 깊고 조용하게 진행되다가 정말 큰 부상이 되어 나타날 수 있어요. 오히려 경련은 초기 경고등입니다. 휴식이 부족해요. 영양의 균형이 깨졌어요. 조금만 더 나를 신경 써줘요. 우리 몸은 늘 회복 쪽으로 기울어지려는 존재입니다. 조금만 환경을 바꿔주면 즉각 스스로 회복을 시작하죠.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이해하는 사람이 더 오래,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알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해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오늘 밤도 종아리가 다시 뒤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삼 주 변화 루틴을 준비했습니다. 이 루틴의 핵심은 단 하나, 근육이 스스로 안정될 시간을 주는 것. 과하게도 말고 부족하지도 않게. 일에서 이 주차 무너진 균형 되돌리기. 이 시기는 기초 체력과 영양 시스템을 회복시키는 단계예요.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컵, 햇빛 오에서 십 분. 비타민D 흡수 스위치 온. 점심, 저녁 중 한 끼. 단백질, 계란, 연어, 닭 반드시 포함. 비십이로 에너지 공급. 간식. 한 줌 견과류 또는 바나나. 마그네슘으로 근육 안정화. 수분 보충. 운동 전후 미네랄 워터 한 컵. 땀으로 빠진 전해질 복구. 이때부터 벌써 다리가 덜 당기네 라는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삼 주차 근육이 원하는 리듬 만들기. 기초를 회복했다면 근육의 여유를 만들어주는 시간입니다. 저녁 취침 삼십 분 전. 종아리 발바닥 스트레칭 오 분. 긴장 완화. 가벼운 날 운동 루틴. 맨몸 스쿼트 십에서 이십 개. 신경과 근육 연결 재교육. 수면 안정 루틴. 화면 멀리하고 따뜻한 족욕 십 분. 새벽 경련 예방 효과 높음. 작아 보이지만 이 루틴은 근육을 더 강하게, 밤을 더 평온하게 하는 강력한 기반이 됩니다. 루틴의 결과. 대부분 삼 주가 지나면 경련 빈도 감소, 다리 힘이 안정, 운동 후 피로 회복 속도 증가. 몸은 늘 변화에 반응합니다. 당신이 조금만 도와주면 근육은 더 빠르게 회복합니다. 근육 경련이 반복된다는 건 몸이 이미 우리에게 큰 힌트를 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걷는 그 순간에도 근육은 최선을 다해 버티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만 바꿔도 됩니다. 물 한 잔 더 마시기, 점심시간 십 분만 햇빛 쐬기, 아몬드 한 줌 챙기기, 잠들기 전 오 분 스트레칭. 이 작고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 내일에 더 강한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지금부터는 내 몸을 제대로 돌보자 이런 마음을 조금이라도 만들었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그 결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몸을 더 잘 아는 지혜를 함께 배우고 싶다면 구독으로 이 여정에 함께 하세요. 당신의 한 걸음이 내일의 강한 근육을 만듭니다. 오늘 우리는 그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